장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민호님의 결혼식에서 가족과 함께한 행복한 순간을 전해드립니다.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축복 속에서 빛난 이날은 그 어떤 무대보다 감동적이었습니다. 끝까지 함께하시며 사랑과 가족의 소중한 이야기를 느껴보세요. 장민호 결혼식에서 행복한 가족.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한 스타의 특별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그의 곁을 지켜온 가족과 친척들이 함께 만들어낸 따뜻하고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 장민호가 드디어 결혼이라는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게 된 이날, 무대 조명과 언론의 카메라 뒤편에는 가족만이 느낄 수 있는 진심 어린 기쁨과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수의 꿈을 키워온 장민호. 그 길은 언제나 순탄하지 않았지만 늘 곁에서 응원하고 힘이 되어준 것은 다름 아닌 가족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아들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길을 걸어가도록 묵묵히 응원해 주셨고, 형제 자매들은 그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단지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가족 모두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쁨의 결실이기도 했습니다. 결혼식장에는 연로한 조부모님부터 해맑게 웃는 어린 조카들까지 전 세대가 함께 모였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척들은 서로의 안부를 묻고 지난 추억을 나누며 새로운 부부의 시작을 축복했습니다. 장민호는 무대 위 스타가 아닌 가족들에겐 여전히 다정하고 따뜻한 아들이자 손자, 삼촌이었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심은 이날 결혼식장을 한층 더 따뜻하게 물들였습니다. 특히 결혼식 중 가족들의 눈빛에는 자랑스러움과 벅찬 감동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장민호가 노래로 세상에 감동을 전하는 동안 가족들은 그가 단지 유명한 가수가 아닌 자신들의 소중한 피붙이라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의 곁을 지켜온 가족의 사랑과 희생은 오늘의 장민호를 만들어낸 밑바탕이었고, 이 결혼식은 그 모든 노력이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결혼식은 멀리 떨어져 지내던 친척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랜만에 모여 함께 식사를 하고 웃음과 대화를 나누며 예전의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동시에 새롭게 탄생한 부부의 앞날을 축복하며 가족애와 연대감을 다시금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지 두 사람의 인생을 이어주는 의식이 아니라 가족 전체가 하나 되어 사랑과 행복을 나누는 축제였습니다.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가족들은 진심 어린 축복을 전했고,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 지금까지의 삶처럼 사랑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기원했습니다. 이날은 장민호에게 인생에서 잊지 못할 소중한 순간으로 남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과 친척 모두에게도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값진 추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은 행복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